고사리 밭은 완전히 성공했죠. 산 밑이라 고라니와 멧돼지가 매일 내려옵니다. 멧돼지는 이렇게 땅을 파서 지렁이를 캐먹고 고라니는 풀 뜯어 먹으러 내려오죠. 콩 같은 거 심어 놓으면 고라니가 다 따먹어서 안 되죠. 그래서 고사리 밭을 오십 평 조성했는데 지금 육십여 평으로 늘었죠. 명이나물 밭으로 계속 치고 올라갑니다. 여기는 명이나물 밭인데 명이나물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, 충청도는. 그래서 올 가을에 여기다가 지리산 고사리 뿌리를 전부 심어서 내년부터는 이백오십 평 고사리 밭으로 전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멧돼지가 왔나 오늘 또 와봅니다. 만차랑 단호박을 건드렸으면 총으로 이제 잡아야 되겠죠. 포수 불러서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. 어제는 건들지 않았죠. 만차랑 단호박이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자, 멧돼지가 건든 곳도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